엘제이비뇨기과 저장 진피 쓰리엠 확대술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외모적으로나 촉감적으로 결과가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두 번째, 안전한 범위 안에서 최대의 확대 효과를 내고 평생 동안 확대 효과는 유지됩니다. 세 번째, 발기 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합니다. 네 번째, 함몰 음경을 확실히 해결하여 외모적으로 자신감이 높아집니다. 다섯 번째, 다층 박리 기법이라는 엘제이 의료진이 세계 최초로 발표한 수술 기법으로 턱짐 현상을 완벽하게 해결했습니다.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이상 국제학회 발표 중 이천십칠 년 체코의 프라하에서 개최된 세계 성학회 더블유에이에스 Congress of the World Association of Sexology에서 추가 진피 조루수술의 보고라는 타이틀의 연제를 발표하였고, 수차례 해외 국제학회를 통한 검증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런 조루수술 기법을 그대로 적용하여 매우 만족도 높은 조루수술을 시행합니다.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 번째를 살펴보겠습니다. 유럽 성기능학회 이에스에스엠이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개최되었고, 여기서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은 조루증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과 이에 대한 치료 방법 그리고 조루수술법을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엘제이비뇨기과의 추가 진피 조루수술의 기본 바탕이 되는 중요한 발표 내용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음경 확대, 조루수술만 하는 곳과 이것저것 다 진료하는 곳의 수술 실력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엘제이비뇨기과는 음경 확대, 조루수술만을 중점으로 시행합니다. 다른 남성 수술들, 여유증, 체형교정, 전립선은 아예 하지 않습니다. 음경 확대, 조루수술만을 철저한 예약 시스템으로 운영하고 일 인 대기 공간을 운영합니다. 철저한 프라이버시 보호가 엘제이의 특징입니다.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삼십칠 번째를 알아보겠습니다. 캐나다 밴쿠버 웨스틴 호텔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된 미국 비뇨기과 학회 Western Section 더블유에스에이유에이에서 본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이 쓰리엠 음경 확대술 시술법 중 아이시저와 전기소작을 결합한 아이이 multilayer 박리법을 발표하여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 수술 기법은 현재 쓰리엠 확대술이 자연스러운 형태와 촉감을 유지하는 데 있어 중요한 필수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엘제이는 쓰리엠 확대, 조루치료 관련 해외 국제학회에 오십 차례 이상 발표하였고 심사위원들로부터 호평받았습니다. 권위 있는 국제학회의 세계적인 전문가들로 구성된 학술위원들의 검증을 거쳤고 유럽 성기능학회에서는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하여 국내 남성 비뇨기과를 통틀어 유례없는 경력과 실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음경뿌리 부분의 절개는 필수입니다. 이 절개법을 시행할 때 엘제이가 개발한 엘제이 리트랙터라는 의료기기를 적용하여야만 절개를 최소화할 수 있고 수술 시야가 최적화되어 안전하고도 효과적인 수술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음경뿌리 절개는 발기 시 당김이 거의 없고 진피의 감염을 철저하게 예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포경수술 절개는 상처 벌어짐, 진피 감염의 위험성이 커서 음경 확대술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칠 번째 발표를 살펴보겠습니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개최된 이천십이 년 유럽 성기능학회 이에스에스엠에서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은 쓰리엠 음경 확대 수술법의 보고라는 제목으로 발표하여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국내 의료진으로서는 최초이자 전무후무한 수상 실적입니다. 쓰리엠 확대술의 안전성, 자연스러움, 탁월한 수술 효과가 수상 이유들이었습니다.